여기서 이제 그 관자재보살 들어가기 전에 그 반야심경을 우리가 여러 가지를 봤었죠. 그 중에서 보면은 이 앞에 부처님이 이렇게 이제 그 여러 경전, 일시에 부처님이 어디에 계셨고 여시아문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에 부처님이 이 삼매에 들어 계시고 그 부처님이 삼매에 들어 계시고 그 다음에 관세음보살님도 삼매에 드십니다. 그리고 그 관세음보살님이 삼매에 들어 계시면서 그 속에서 무엇을 하고 계셔요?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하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깊은 반야바라밀다의 그런 행 속에서 뭐예요? 그 조견오온 개공 도일체 고액을 이렇게 이제 이루시죠. 그 상태가 되니까 그때에 이제 사리불 존자가 여쭙고, 그리고 사리불 존자에게 관세음보살님이 그러한 반야바라밀에 대해서 부처님의 가피를 받으면서 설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그 관자재보살, 우리가 그 지금 보고 있는 그 현장 스님의 번역에는 이 앞에 이런 서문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이 서문에 대한 서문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없이 바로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중에서 이게 관자재라는 것은 뭐냐면 관을 하는데 이 자재한 겁니다. 관이 자재하신 보살님이에요. 그런데 관이라는 건 이제 본다는 건데, 그러면은 내가 어떤 행동을 했습니다. 그 행동을 왜 하셨어요? 그러면은 그 변명이 아니라 정말 왜 했는지, 그 내가 한 행동에 그 이유를 언제든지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그 하긴 했는데 왜 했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될까요? 또 내가 어떤 마음이 납니다. 지금 현재 그 행복합니다. 아니면 내가 불안합니다. 그래서 왜 불안하십니까? 그러면 불안한 원인이 보일까?
안 보일까? 보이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하나요? 그렇죠. 우리는 왜 그래? 그러면 아이 몰라. 이럴 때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심층으로 들어가면은 굉장히 또 더 이렇게 이 안개 속에서 어렵습니다. 그런데 관자재라는 거는 그 봐야 할 거, 실상, 있는 그대로, 우리의 마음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도 어떻게 있는 그대로 오류 없이, 착각 없이, 그리고 빠진 것 없이 깔끔하게 봐낼 수 있는 이런 이제 그 상태죠. 그러면은 그 스스로 관을 하게 되면은, 스스로를 관하게 되면, 아, 이렇구나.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자, 자기 자신의 마음자리를 있는 그대로 보게 되면은 거기에서 여기에서 이게 고통을 유발시키는 인자들이 있네. 그 속에서 인과를 보고 고통을 유발시키는 인자가 내 마음에 있네, 내 행동에 있네. 요걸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으면 그걸 방치하겠습니까? 제거하겠습니까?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런 마음 동작 또는 말 동작 또는 몸 동작 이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있고 그런 것이 명확하게 보여요. 그럼 방치하겠습니까? 제거하겠습니까? 제거하죠. 자, 그 다음에 내 것도 제대로 볼 수 있고 다른 사람 것도 탁 보면은 아주 명료하게 잘 보여요. 그러면은 그 다른 분들이 협조를 요청할 때 협조를 편안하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는 걸 뭐라 그래요? 자리. 스스로를 이롭게 하는 거예요. 그러죠? 그리고 다른 분이 협조를 요청할 때 그분에게 맞는 눈높이 맞춤형 서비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겠죠? 그래서 그렇게 눈높이 맞춤형 서비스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자유자재로 해요. 그러면 뭐죠? 관자재. 그러니까 경지가 어떻게 돼요? 관세음보살님의 경지는 부처님보다는 조금 아래이신 것 같은데 능력치로 부처님하고 거의 비슷비슷하시더라. 그러죠? 부처님 하시는 건 다 하시는 것 같더라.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 관세음보살님을 이런 그 다음에 이제 보살이라고 이렇게 저기 하는 그 말이 있는데, 관자재 보살의 보살. 이 보살이라는 말이 뭐냐면 보디사트바의 그 이 번역, 그 소리를 보살, 보디사트바, 보디사트바의 줄임말이에요. 그냥 소리로 가져온 거죠. 그러니까 의미, 그 의미로 해석을 해보면, 그 한문을 놓고 의미로 해석을 해보면 해석이 안 돼. 그러면 이 보디라는 말은 그 이게 깨달음, 각, 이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사트바를 그 이게 이 보디 살타, 보리 살타, 보리 살타 이렇게 그 또 하죠. 그래서 이제 그 사트바의 얘기는 뭐냐면 유정, 중생, 유정 또는 중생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깨달음의 에너지를, 깨달음의 특징을 안고 있고, 그러면서도 중생의 특징이 조금은 남아있는, 그 깨달음을 이루고 있으면서도 이 중생의 특징이 조금 남아있는, 그래서 중생의 특징이 조금 남아있으니까 중생과도 충분히 교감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각의 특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부처님하고도 교감이 가능하고, 그러죠. 그래서 이 부처님과도 교감이 가능하고 중생하고도 교감이 가능한 영역에 발을 걸치고 있으면서 부처님의 가피를 받아서 중생들에게 이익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계신 분, 이런 분들을 이제 보디사트바. 그럼 이분들은 뭐를 해요? 한편으로는 자기 자신의 내면을 꾸준하게 관해서 부처님의 경지에 비해서 부족하고 문제를 안고 있는 자신의 문제를 자유자재로 관하면서 그 부분을 제거해 나가고, 또 한편으로는 다른 유정들이 가지고 있는, 다른 중생들이 이런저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을 이렇게 거울처럼 비추어주고 또 일러주고, 그래서 그분들이 자신의 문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불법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 습관을 바꾸는 문제인데, 이제 이 모든 번뇌는 어디에 숨어 있냐면 습관 안에 숨어 있거든. 그런데 이 번뇌가 습관 안에 숨어 있는데, 이 습관이라는 놈은 너무나 자동화가 돼 있어서 들여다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자기 특별한 이렇게 이 안내가 없이는 그냥 이 자기 습관을 들여다봐도 자기 습관이 어떤 내용물로 채워져 있는지 잘 몰라. 거의 수박 겉핥기로 수박을 봐도 속맛은 알 길이 없어요. 그런데 그 속맛을, 습관이 가지고 있는 내용을 슬라이드로 내지는 슬로우 모션으로 감지할 수 있도록 설해주는 게, 그렇게 안내하는 게, 그런 것들이 그렇게 이게 청사진을 펼쳐놓고 슬라이드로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하는 것들이 이제 부처님의 말씀이고 보살님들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0.001초 사이에 휙 하고 지나가는 우리의 의식 안에 이 접혀져 있는 이 폴더 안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느냐, 어떤 원인들이 들어있느냐, 그래서 어떤 행동을 일으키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쭉 펼쳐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을 아주 자유자재로 보시고 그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전개를 해주셔요. 그러면은 그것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평상시 우리 내 힘으로는 볼 수 없지만 안내를 통해서 그런 내용이 있다는 걸 배우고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런 내용이 있다는 건 알게 되지만은 현장에서는 내 마음은 여전히 휙 하고 지나가거든. 그러니까 휙 하고 지나가는 그 마음을 이제 알아차리려고 이게 내용물이 뭐가 들었다는 건 알죠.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보다 아는 상태에서 그것을 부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겠지 하고 그냥 막연하게 동의를 하는 게 아니라 내 관찰의 힘으로 그것이 실제로 그러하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경험하는 것. 그래서 아, 내가 관찰을 해보니까 참으로 그렇구나. 요 경험을 해내는 것이, 요것이 이제 이게 증득이라는 얘기죠. 이런 이제 증득의 상태로. 그래서 그 증득을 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연습하는 걸 뭐라 그래요? 수행.
이렇게 이제 그 연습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처음에는 그 연습을 하는데 그 익숙하지 않은 걸 연습하니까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잘 안 돼요. 실패율이 높아요. 그런데 반복하고 자꾸 이렇게 그 피드백을 받고 그러면서 반복 연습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절묘하게 이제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상태에 진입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 내가 어떤 영향을 계속 받고 있고 그것 때문에 어떤 행동을 계속 하고 있는데 또 다른 사람이 어떤 영향을 받고 있고 그것 때문에 어떤 행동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나는 들여다보고 조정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들여다볼 힘도 없고 조정할 힘도 없어. 그러면 누가 지혜롭고 누가 현명해요? 누가 능력자가 돼요? 그러겠죠? 자, 이렇게 관자재보살이 이제 행심 반야바라밀다. 뭐죠? 반야바라밀다는 그 차 안에서 피안에 이르는 일을, 그죠? 그 깊은 반야바라밀다니까 적당히 건너가는 겁니까? 완전하게 건너가는 겁니까? 완전하게 건너가는 거죠. 아주 그러면은, 자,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미련을 끊을 때 100% 깔끔하게 끊을 생각을 합니까? 아니면 약간의 여지는 좀 남겨놓고 끊고 싶습니까? 네, 약간의 여지? 그러죠. 그리고 약간의 여지가 다시 불씨가 돼서 그 원래 그대로로 돌아가는 때가 많을까 적을까? 아, 원래 그대로로 돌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죠? 이 세상에 무시하면은 무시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은데 그 중에 왕의 아들, 그거보다 작다고 무시할 수 없는 게 뭐예요? 독사 새끼. 독사 새끼는 작아도 독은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독사가 좀 아직은 어려서 이게 독이 좀 약해도 이놈이 어느 순간에 커지면은 그 독은 맹독이 되는 거예요. 작다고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 왕의 아들 왕자, 이 왕자는 아직 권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왕자는 만만하죠. 그래서 왕자를 만만하게 봤다가는 그 왕이 되는 순간에 이제 몹시 곤란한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만만하지 않죠? 그 불씨. 그 요만한 성냥꼴로 톡 쳐서 저기 훅 불면 언제든지 끌 수 있을 것 같은 그 잔잔한 불씨. 그렇지만은 메마른 숲 속에서 작은 불씨는 만만하게 볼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것이 만만하게 볼 수 없죠? 번뇌. 요놈은 씨앗이 조금만 남아있으면은 세력을 확장해가지고 어느 순간에 이게 세력을 쭉 확장하면서 자기 힘을 발휘하거든. 그리고 우리의 온 마음을 이 불길처럼, 불길이 갑자기 숲을 다 차지하는 것처럼 훅 하고, 그 다음에 이 부처님의 법을 배우는 불제자들이 아직은 미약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왜? 결국은 어느 순간에 이렇게 금생에 이르든 내생에 이르든 이 씨앗이 돼서, 그렇죠? 이 성불에 이르고 부처님에 이르고 또 만중생을 교화할 수 있는 엄청난 공덕을 이게 닦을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래저래 무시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행심 반야바라밀다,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관세음보살님은 닦고 우리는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닦기를 희망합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이 하고 있는 것은 우리한테 관세음보살님은 우리하고 종자가 다르니까 관세음보살님이 하는 거는 관세음보살님의 일이고 나는 중생이니까 중생으로서 그냥 바라보고 존경하고 훌륭하십니다 찬탄하면 끝날까요? 아니면 이 내용은 우리도 행심 반야바라 밀다를 하라고 하는 걸까요? 우리한테도 반야바라 밀다를 열심히 실천하라고 권유하시는 거예요.
스님, 그러면 우리가 보통 여자 신도들 보살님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것도 그러면 그걸 따르라는.
그래서 그게 뭐냐면은 이제 원래 저희 그때 보살이라고 부른 거는 이 숫자가 이제 그때 이 보살계 수계를 했어요. 그때 이제 봉암사에서 성철 스님하고 그때 이제 우리나라 큰 스님들이 봉암사에서 결사를 할 때 결사하면서 신도님들한테 보살계 수계를 처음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보살계는 이 보살의 삶을 살겠다는 서원을 하면서 받는 계거든요. 그러나 이제 보살계를 받았으니까 이 계를 받은 이들을 전부 다 보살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면서 그때 대다수가 여자 신도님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 보살님, 보살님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뚝 떼서 가져간 거예요.
거사님도 보살님.
예, 예. 근데 이 보살계를 받고 보살의 삶을 살겠다는 분들한테는 보살님 이렇게 불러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국 역사에서 보면은 또는 인도에서도 그 경전에서 보면 이렇게 불법을 성취하고 이렇게 교화를 잘 핀 분들을 거사라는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유마거사, 방거사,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거사님 이렇게 불법을, 이 불전의 신심이 있고 수행의 성취가 있는 이게 그 남자분들을 또 이렇게 거사님 이렇게 부른 거예요.
그 자격 묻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거는 이제 뭐냐면은 그 현재를 바라본 게 아니라 그 미래.
거사님이 계시다.
그러니까 이러한 미래에 그렇게 보살이 되기를, 보살을 성취하기를 현재 노력해서 미래에 성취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신 분한테 미리 좀 가불해서 불러드리는 이름입니다.
내 말이.
거사님.
네.
아버지가.
그렇게 이제 그러니까 그 원이 유지되면, 그 원을 유지하는 그 선상에서 불러드리는 그렇게 그 명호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그때 그것을 그러면서 이게 반야바라밀다에 익숙해지면은, 깊어지면은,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실천하다 보면은 어떤 힘이 생기냐면은 조견 오온, 오온을 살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온을 조자가, 조견이라는 말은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견이라는 말은 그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엇을? 오온을 오온이라는 거는 뭐죠? 그 색, 수, 상, 행, 식. 그러면은 요 자리를 이제 이게 마음작용을 한 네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그 파트를 나눠서 봤고, 이것을 몸 쪽에 그 특징을 묶어서 또는 요쪽을 물질 영역, 그 다음에 마음 영역, 이렇게 이제 나눠서, 그러니까 합치면 뭐예요? 몸과 마음. 이거를 그 보는 건데, 이것을 그냥 몸과 마음 이렇게 뭉뚱그려서 보지 않고 그 몸 파트와 마음 파트를 이렇게 그 마음 파트를 좀 상세하게 나눠서 본 거죠. 그러면서 이 들여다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어떻게 일단 조견오온 개공에서 요거를 이렇게 나눠요. 자, 봐요. 한글로 쓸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나누고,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한번 봅니다. 또 이렇게 한번 묶어서 보는 거예요. 오온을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는 게 1번. 그렇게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니까 그 오온이 모두 공하더라. 그러죠? 자, 그럼 공부법이 첫 번째 뭐예요? 오온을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는 거. 그 다음에 들여다보니까 색도 공하고, 수도 공하고, 상도 공하고, 행도 공하고, 식도 공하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건데, 근데 다시 얘기하면은, 그러면은 색이 뭔데 공하냐? 색이 뭐지? 수는 뭐지? 상은 뭐지? 행은 뭐지? 식은 뭐지? 이렇게 이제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 내용이 정리가 돼야 그게 공하든지 공하지 않든지 그 뭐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겠죠? 그래서 이 오온이라는 게 조견오온 개공이란 말에서는 첫 번째 오온이라는 게 뭔지, 그리고 그 오온을 제대로 보면, 있는 그대로 보면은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지, 요거에 대한 이야기가 조견오온 개공이라는 건데 10분 쉬었다가 하겠습니다.